이거도 옛날 집들은 거의 다 뭐,
가일교회. 아, 이런.
어, 어.
가일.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
전남교회
어, 그래, 그래. 요 어디 서가 한번 찍고 갈래?
가곡리 마을 운동. 음.
산이 그때는 한층 높았는데, 그죠?
그래, 요거는 지금 보면 완전히 뭐
어,
가곡리 마을 해가.
마을 해관도 지었네.
어, 우측으로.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
위에까지.
요거는 뒤에, 요거, 요거는 옛날 건물 아이가?
어?
옛날 건물 아이가?
아니, 이게 옛날, 그래, 이거는 다른
아, 여기 옛날 건물이네. 음,
사태, 사태도 있더라, 이거는.
음, 요거 새로, 새로 짓구나.
어, 어.
이게 그럼 사택인가 봐.
어, 아니, 여기 더,
여기 옛날 건물이고.
그럼 이게 지, 지은 아니 요 담, 예, 담벼락이 참 예쁘네.
작은 건물이. 어, 어, 이거 만들었다.
멋스럽, 멋스럽네.
고택, 고택, 고택이다, 고택.
그래, 그때 만들었다.
정성기 요 왔으면 사진 찍는다고 가르친데.
음.
예.
성경, 어, 그거 좋아하나?
저거 말로는 감성 있는 사진을 찍어야 된대.
일로 올라가면 완전 저거 싹
요, 저, 저 집이 그 고모집이 아니었나?
작은 고모집, 일로 가면 고모집.
그래, 저 집. 지금 비어 있는 집, 저 집.
상해나무 있어가지고 요, 요쪽에 상해나무 있어가 도깨비 나온다고 못 갔잖아, 그럼.
어.
자기 요 골목 좀 좁다. 그거 그만 찍어라.
와, 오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야, 우리 지금 이제 교회에서 있잖아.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이래, 오빠 그거 집 똑바로 올라가. 계속 쭉.
계속 올라가, 계속 올라가.
옛날 의주, 의주의 집으로.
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이제 고모네 집 있던 터잖아.
어?
길 안내를 종료합니다.
왜?
저 위에 올라가, 그 형님.
어, 직전 좌측으로.
거기라고. 큰 집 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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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이 집이 그 형님 집 아닌가? 이거는 그럼 누가 땅을,
아이고, 이거는.
어, 조심해라.
아유, 빠지겠다. 갖고만 찍어.
응?
조심해라, 조심해.
누가 땅을 누가 사가지고 집을 지으려고 해놨나 보다.
아니, 원래 이 집이
응.
돌 요거 해놨는 거다.
땅이 다른 거.
요거 영수인의 집 아이가? 이건 도개띠가?
어, 어, 어. 도겠지.
자기
예.
그 다리 길이 조심해라.
빠지겠다 좀. 그래.
꿈속에 그려보는 머나먼 고향아,
어때?
여기 여기.
음. 그러면 오빠 저 위에 저거는 누가 살아?
어디?
저.
이게
응. 아,
이게 뭐야 되냐면 요래 똑바로 대고, 그지?
어, 어,
여기서 저리 갈라가지고
어,
저 뒤에 저거 나무 신기 있는데 걸어 대고 요거는 하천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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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요 반 잘라가지고 요거 요거 저, 저 집에 오래 지났잖아.
그래, 그래.
닭집 지났잖아.
어, 어.
닭집 지난다고 반 잘라가지고 요래 쫙 떼고.
아, 그럼 이거 오빠가 해놨는 거래?
그래 내가 다 해놨지 전부.
어, 이게 좋은 창고래.
음,
예, 저 창고 저 이제
음,
어,
위에 비가름 해놨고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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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는 벌크
음, 음,
하도 소설해가지고 요래 놓고 몰라.
아, 응,
요래 놓으면 불이 안 나거든.
음,
아, 암만 뭐 태풍 아니라
응, 아, 그래.
음,
안개를 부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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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래 요래 놓으면
그렇겠네. 음,
아, 아,
이래 안전, 안전하게 놓으면 돼 불도.
음,
음. 아니, 저거, 저거 컨테이너도 오빠가 갖다 놨나?
그 내, 내가 만들었지 그냥 창고.
음,
아,
음,
정원 창고는 뭐 정부에서 보조받아. 이거는 전부 어디 <laughs> 나무 집 뺏겨가 와가 내 돈
음,
그래도, 아니, 그래도 그 만들면 뭐, 어, 어, 그래.
들어는 건 어서 안 들어. 수공값이지 뭐. <laughs> 그럼 물통 갖다 놨고 뭐 이런 거지 뭐. 이거 뭐다 하고 뭐다도 온 동네 먹던 걸 내가
음, 어, 어, 어,
음, 음, 음,
다 맡았어. 도끼를 맡아가지고 물은 막 내가 쓰는 거는 막 만들 저 위에 꼭대기까지 다 보내.
어,
저를 일단 절로 보내가지고 아름마서 그 동해관 있는 데서 끌고 와가지고 저, 저 산, 산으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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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산으로 와서 일로 열로 열로 가니 묻혔어.
어, 어, 어.
이, 이, 이 다리라 이거.
음, 울지는 안 하나?
아 이거 이거 이제 다 꺼버리지. 이거 저 안에 거만 이제 막 덮어놔.
어, 어, 어,
저 덮어놔. 모다 실린 데는 덮어놨잖아.
음.
어, 아, 음, 음, 어,
모다 건 다 빼부고 여기 일로 올라와가지고 일로 올라와서 요 여기로 올라왔어. 그래 겉으로 노출식 있는 게지 한마디로.
어, 어,
그래 여기 물 하나도 없고 여기만 땡끄만 물 들었지.
아,
그 옛날에 참 산 높았는데 지금 보면 별로 안 높네.
와, 이거 뭐 이백
어, 옛날에는 얼마나 높았노?
어, 어.
이백팔십사 고진동 그래.
옛날에 형님하고 그 따라다니면서 그, 저, 토끼도 잡고, 그, 저, 어.
뭐 안 높아. 토끼는 뭐 뭐 뭐 지금도 많아 여기.
지금도?
내가 안 잡아 그렇지. 이제 손 놔버려가지고 그렇지. 토끼 토끼는 뭐 뭐 뭐 봤다 그러면 그거 다 잡았어.
아, 어,
그거 보면 다 나중에는 봤다 그러면 다 잡았어.
산다. 산토끼하고. <laughs>
어,
그러니까 밀려 밀리고부터는 이제 손 놔보고 이제 저 저 저 정상적으로 하는데 총 가지고 다니는데 거기 따라다니면 이제 돼지 같은
어,
음,
작년 저작년 같은 해는 돼지를 구십, 구십구 마리 잡았어.
음, 멧돼지. 어,
음,
잡아가 다 먹었어 그때는.
어,
이제는 유해조수로 해가지고
음,
어, 어,
정부에서 돈을 줘도 표상금을 줘.
음,
음,
한 마리 잡아가면 이십오만 원씩.
음, 음,
그럼 돼지는 자기들 가가고.
자기들 가가 매, 그냥 매립장에 땅에
음,
맞아,
묻어뿌기나
음.
맞아.
안 그러면 태우고 꽁이래 전부 꽁이래.
아, 꽁도 많네. 저 꽁이잖아. 야,
음,
그리고 이 길도 저서 노란 인데서 일로 일로 그냥 이렇게 잘렸어.
응,
음,
영지야, 우리가 요 길을 안 만들어 놨으면 내가 허락을 해가지고 정부에서 해가지고 보조로 해가지고 내가 했다니까.
응, 응, 음, 어, 그래도 뭐 이거
음,
그래가지고
잘 꺾어놨죠.
아이노만 이게 한 게 없어.
응, 그래.
그냥 돌돌이 빼 먹었대.
어, 속, 그래.
돌돌이 돌돌이.
음,
맞아, 맞아. 어. 그런데 이런 건 누가 이리 다 갖다 버렸어?
이건 내가 갖다, 아, 이거, 이거, 이거 개밥이고 뭐, 이거 지금 필요해가지고 갖다 놨 개밥이래, 이거는.
어, 어, 아,
닭발 갖다 놨.
음.
음.
닭발 갖다 놓고. 그거,
이거 나무 무슨 나무라?
아, 그, 저기, 은사실 나무요.
아, 아니 참,
공사실 나무.
연기가 많이 안 나, 이건.
아, 참나무면 숯 좀 얻어갈까 <laughs> 싶어가지고.
아니래, 나, 나중에 내가 만들어 놓을게. 참나무 가지고 만들어 놓, 저 참나무 아이 비나, 한 경우 정도 비나는데.
음,
숯을 이래 만들면 안 돼.
그래?
음,
예. 숯을 이래 만들면, 이거는 백탄이고,
예.
음,
이래가지고 물 뿌는 거는 백탄이고.
저기
이제 꺼내니까 뭐 묻었어요.
음.
괜찮다.
우리 뚜껑에 뭐 묻는 게 뭐 관계없네.
이거는 알아.
이게 뭐라 해?
요거는 헛개나무.
예.
어, 이 느릅나무.
이건 느릅나무.
이거는 위장에 물 두 대에 있잖아.
이게 무장이고 뭐고 다 좋아.
한 두 개.
이거, 이건 간에 좋고.
음.
음. 아, 물 끓여 먹는다고요?
어, 어, 어.
음,
한 두 개 정도.
두 개씩요, 두 개씩요. 많이 먹어.
그래, 두 개 정도. 물 두 대에.
음,
마여만 역효과나.
음, 음, 많이 먹으면.
음.
저거 좋은 점.
그래, 저 담아가 가자. 너무 사이.
음, 음. 아, 옛날에 그 길인데 이게.
누가가 개 들어가는 골목으로 오라 간다 카이. <laughs> 그 넓은 개, <laughs> 개구멍으로 들어 들어가니는. 아유, 이거 봐라, 이거 단지 이 집이.
음.
고택, 고택 이런 거, 고택 이런 걸 이제 지금 해가지고 내가 찍고 가야 된다니까.
요런 데 지금 여기 문 잠겨, 다,
그래,
아니,
닫아놨.
찍어라, 찍어라.
저 찍어가지고 어, 그래, 그래.
바쁘고 와라. 옛날에 이 집이 부잣집이었거든, 우측에.
티비 우리 보러 왔던 애가 그죠? 그래, 그래, 봐.
어, 하여튼 부잣집. 그 요는 좀 있는 집이었어.
음,
요 건씨 집인데.
음. 그 하여튼 내 여기 방학 때 그저 와가지고 티비 보러 간 적이 있다, 맞지?
어. 저, 저, 풍서 초등학교 뒤쪽에 그 우리 친구 하나 있었거든.
음, 음,
가가 부산으로 시집을 갔어.
음,
부산에 시집가가 그 친구가 나를 찾고 싶어가 동창에서 예언니 만내가 물어가 전화가 왔대.
음.
그래 부산에 한번 오라 해가 안 갔나? 하였겠네. 가는 뭐 일찍 시집가가 하면 아가 딸 둘 아들 하나인데 다 컸고 미라이하고 그때 둘이 가지고
뭐?
저 점심 회 사주고 그때 미라이 그 해락하면서 너무 신나고 세 마리
가일스가.
옛날 그 고모 있을 때 있잖아.
음.
안에는 똑같더라. 근데 많이 수리해가 그 수리하면 운오빠가 많이 했거든.
음.
아마 저 맨 옛날에 있잖아. 중리 뒤쪽으로
음.
그, 그 중학교 있잖아.
음.
김천중학교인가.
가야마을 병상, 아, 일로 새로 왔다 했구나.
새로 길 뚫리네.
아, 중리마을이네, 여기. 여기가 중리마을. 옛날 장이죠. 중리장.
나는 컸다고 생각했거든.
그래. 중리까지 먼저도 얼마나 멀었는데, 이게.
어, 뭐래.
어릴 때.
그때 또 사람이 많아가지고 바글바글 하니까 동네도 큰 느낌이 나고 지금은 막 퉁퉁 비어있으니까.
응, 응, 그래. 그래. 어릴 때는 그랬다. 저 산이 얼마나 높은 줄 아나.
응.
우리 감히 그거 못 올라간다고 생각해.
열두 시입니다.
완전
하늘색 괜찮아. 강고등학교 괜찮아.
응.
원목으로 됐나 있노?
아, 담임, 어, 지금 교회
다니.
어?
시골, 김천 시골, 또 조금 시골.
어. 시골? 아, 몇 명 정도 되나?
우리는 뭐 한 팔십, 팔십, 구십 명.
정상적으로 나올 때 한 팔, 구십 명.
어, 그래?
응.
총교인데.
요즘은 예,
시골 치고는 꽤 커요, 그게.
음.
출석 나오는 교인 그 정도니까.
그거 우리도 그 뭐 한 백 호 넘거든, 그거.
요새는 지금 막 우리 예전 먼저 그 연말 결산 저거 아니라고, 어, 먼저 주에는 뭐, 뭐 있다 그러는데, 이십오 명밖에 못 모이래.
어,
예.
음, 음, 그래.
우리 본당에는, 본당에는.
이십 퍼센트, 어, 어, 음.
그래가지고.
지난주부터 이제 정식 대면 예배.
정식, 아니, 뭐 했어, 지난주에.
아, 대구는 정식
지금,
응.
대면 예배.
지금 또 안동에 또 나와가지고,
이십 퍼센트.
어, 이십 퍼센트. 오늘 또 하는,
나와가지고, 또 뭐 해야 될지 몰라. 아니, 연, 연락, 뭐, 아까 카톡, 카톡 보더라. 뭐, 뭐 해야 되는지 보러 알겠다.
그거 카드가 안 그래도 이월 십일까지는 또 전면이잖아.